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천이십 년 시월 교육청 가형 십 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 B, B, C, C, C 이렇게 해서 A가 한 개, B가 두 개, C가 세 개의 문자가 하나씩 있는데 여섯 장의 카드 중에서 다섯 장의 카드만을 선택하여 왼쪽부터 일렬로 나열을 할 거야. 자, 그랬을 때 C가 적힌 카드가 왼쪽에서 두 번째 위치에 놓이도록 나열하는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되겠느냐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는 결국 다섯 개를 가지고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나열을 할 건데 이 C가 딱 이곳에 놓이게 되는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되겠느냐, 이렇게 해서 일렬로 나열할 건데 어떻게 되겠느냐, 이제 이런 얘기란 말이야. 자, 그러면은 일단은 이 여섯 개의 문자 중에서 다섯 개를 뽑아내는 조합을 먼저 생각하게 되겠죠. 그치? 다 쓰는 게 아니니까. 하나, 둘, 넷, 다섯. 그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상황하고 중복 조합하고 좀 구분하셔야 되는 게 이제 어떤 거냐면, 얘는 어쨌든 여러 개의 문자가 나열되어 있는 거야. 근데 이제 중복 조합, 어, 쏘리, 중복 순열입니다. 중복 순열은 뭐 몇 번 사용한다, 아니면 뭐 중복을 해서 사용한다, 이렇게 나와 있단 말이야. 그치? 일단은 기본적으로 그렇게 구분이 되는 거인 거고, 물론 중복을 허락한다고 하더라도 같은 문자가 있는 순열로 계산하게 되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요놈 같은 경우는 어쨌든 이 여섯 개 중에서 다섯 개를 꺼내는 조합이 많아 보이진 않거든요. 알고 적은 거예요, <laughs> 선생님은. 결과 알고 있으니까. 자, 뭐 여러분들이 이제 문제 푸는 과정에서는 <clears throat> 그냥 직접 찾아보긴 할 텐데, 그럼 이럴 때 이, 이것들을 선택하는 것은 어떤 방식이 좋으냐? 제일 많은 놈을 먼저 기준으로 잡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지. C가 세 개가 뽑히는 경우, C가 두 개가 뽑히는 경우, 먼저 먼저 이제 어떻게 다섯 개를 먼저 골라낼 것이냐, 그거예요. 그거에 다섯 선택하는 거. 그러면 C가 하나만 선택되는 건데 C가 하나만 선택이 되게 되면 어쨌든 다섯 개가 안 되니까 일단은 문자가 가장 많은 C는 최대 세 개, 최소 두 개. 그럼 남은 이 두 자리에 이제 어떤 문자가 올 거냐는 이제 이거죠. B, B가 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A, B가 올 수도 있다라는 상황인 거고, 요 C 상황에서는 A에다가 얘네들이 남은 세 개가 그대로 올 수밖에 없는 이 세 가지의 선택 조합이 만들어지고, 그리고 이제 중간에 C가 어떠면 이 두 번째에 모두 C가 놓여져 있다라고 했으니까, 그럼 이제 우리는 하나하나의 상황에 대해서 아, 그럼 요 상황은 C가 이곳에 하나 빠졌으니까 C 두 개와 B 두 개를 이 네 군데에 배열한다 생각하면 되는 거고, 자, 요놈 같은 경우는 C 두 개와 A 하나, B 하나를 이 네 군데에 배열한다 라고 생각하면 되고, 자, 이제 C가 두 개인데 그 중에 하나 빠진 거죠. 그러니까는 C가 하나 빠진 거고 C가 하나 빠진 거야. 자, C 넣었고, 그러면 이제 요 상황 같은 경우는 너희 넣었고 C 하나, A, 그 다음에 B, B. 그러니까 얘네들을 배열한다, 나열한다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그냥 간단하죠. 오케이. 자, 얘는 그냥 우리가 뭐 사 팩을 이 팩, 이 팩으로 나눠주는 거니까 넌 여섯 가지가 될 거고, 요 놈은 사 팩을 씨씨 두 개니까 이 팩으로 나눠주게 되면 넌 열두 개가 될 거고, 너도 사 팩을 이 팩으로 나눠주는 거니까 열두 가지. 그래서 답은 몇 개가 된다? 삼십이 된다. 자, 이렇게 해서 계산이 되겠습니다.